안녕하세요. 경제학짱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의 역사와 디지털 통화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돈의 역사와 오늘날의 디지털 통화. 오늘날 우리는 디지털 통화와 암호화폐가 기존 금융 시스템을 재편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중국 중앙은행의 디지털 통화인 eCNY가 약 7조 위안, 즉 거의 1조 달러에 달하는 거래에서 사용되었다는 소식은 이러한 변화의 속도를 실감하게 합니다. 130여 개국이 디지털 통화를 연구하고 있으며 스마트폰의 보급, 혁신적인 암호화 기술, 방대한 컴퓨팅 능력이 결합하여 금융 시스템을 다시 만들 수 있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돈의 미래를 논할 때 우리는 과거의 역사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런던 정경대학의 아담 브제진스키, 맨체스터 대학의 누노 팔마, 시카고 연방준비은행의 프랑수아 벨드가 연구한 결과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은 돈의 역사가 새로운 기술만큼이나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놀라운 교훈을 제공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디지털 통화의 등장. 최근 중국 중앙은행의 디지털 통화 eCNY는 그 짧은 도입 기간 동안 약 1조 달러 상당의 거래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130개 이상의 국가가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를 연구하고 있다는 사실과 맞물려 디지털 통화가 금융 시스템의 미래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CBDC는 공공이 중앙은행에 계좌를 개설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것은 현대적으로 보이지만 사실 1855년 영국은행은 대중으로부터 예금을 받았고 1900년 스페인은행은 국가의 예금 계좌의 절반 이상을 보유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찾아본 금융 시스템의 변화. 돈의 역사 속에는 현대의 디지털 통화와 유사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19세기까지 동전에는 액면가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동전은 교환 수단으로 사용되었지만 계정 단위로 사용된 것은 사라진 과거의 화폐였습니다. 이러한 분리는 1720년대 프랑스에서 대규모 화폐 실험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동전의 가치를 무려 45%나 낮추었지만 아쉽게도 물가를 낮추려는 시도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정부와 통화의 관계, 크립토에 주는 교훈. 암호화폐 지지자들은 통화를 정부의 통제에서 해방시키고자 하지만 역사적으로 화폐는 항상 정부의 통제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금이나 은으로 주조된 동전조차도 정부는 그 무게와 순도를 조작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추구하는 탈중앙화 모델과는 대조적입니다. 그러나 정부의 역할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연실험으로 본 통화 정책의 영향. 또한 역사 속에는 정부가 통화 공급을 어떻게 조정했는지 보여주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1531년부터 1810년까지 스페인 상인들이 기대했던 귀금속이 바다에서 잃어버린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는 스페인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결과 경제적 생산량은 줄어들었고 소비자 가격은 조정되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화폐의 미래, 종이 화폐에서 디지털 통화로. 존 로우는 18세기 초 프랑스에서 화폐 시스템을 바꾸려 했던 선구자입니다.
그는 금속 기반 통화를 벗어나 종이 화폐를 도입하려 했지만 이 실험은 결국 실패로 끝났습니다. 오늘날 암호화폐와 디지털 통화도 로우의 시도와 유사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가 대중화될 경우 이는 새로운 형태의 은행 위기나 통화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론, 과거의 교훈과 미래의 전망. 돈의 미래가 디지털 통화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확실해 보이지만 과거의 교훈은 이러한 변화가 새로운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와 암호화폐는 새로운 형태의 돈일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역사 속에서 반복된 경제적 문제들과 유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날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돈의 미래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